자, 여러분들 오늘의 문제 시작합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제 그 이, 이걸 듣고 있는 시점은 오늘 이제 아마 크리스마스 이브일 거거든요. 이브일 건데 그래도 할 건 해야죠. 자, 오늘 우리 이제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문제는 경찰청 훈령인 경찰 인권보호 규칙입니다. 인권보호 규칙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신경 쓸 조문들 중심으로 제가 문제를 구성해 놨거든요. 그럼 하나씩 볼게요. 자, 우리는요, 경찰활동 전반에 걸친 민주적 통제를 구현하여 경찰력의 오남용을 예방하고 경찰행정의 인권 지향성을 높여 인권을 존중하는 경찰활동을 정립하기 위해서 첫 번째 조심할 게 경찰청, 시도경찰청, 경찰서장의 자문기구로 경찰청 인권위원회, 시도청 인권위원회, 경찰서 인권위원회를 설치 운영한다는 일단 결론. 인권위원회는 어디와 어디에만 있습니까? 경찰청과 시도청에만 있습니다. 여기 조심할 건 경찰서에는 없어요. 이게 첫 번째. 조심. 자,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여기서 어떤 걸 바꿀 수 있냐면, 자, 여러분 경찰청이나 시도청 인권위원회는 무슨 기구라고요? 자문기구입니다. 이걸요, 우리가 이걸 심의 의결기구 이렇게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자문기구라는 것도 좀 기억하시고, 경찰청과 시도청에 있지 경찰서에는 없다. 아시겠죠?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 경찰청과 시도청의 인권위원회는요, 위원장 한 명을 포함해서 일곱 명 이상 열세 명 이하인 거 맞습니다. 이건 맞아요. 그리고 뒤 보셔야 될 게 특정 성별이 전체 위원 수의 십분의 일을 초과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된다가 아니에요. 뭐라고 돼 있습니까? 십분의 육을 초과하면 아니 된다예요. 아니 된다예요. 여기는 아니 된다지 아니하도록 노력해야 된다가 아니라고 여기는. 여러분들 조심할게요. 자, 국가경찰위원회라든가 시도자치경찰위원회 위원들은요, 여기 똑같은 전체 특정 성별의 전체 위원 수의 십분의 육을 거기는 초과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된다라고 돼 있어. 거기는. 근데 여기는요, 그냥 초과하면 아니 된다라고 돼 있다고요. 됐습니까? 그래서 이것 때문에 X입니다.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위원장은요, 위원장은 위원회에서 뭐 한다? 호선합니다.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위원장은 경찰청장이나 시도청장이 임명한다. 이렇게 되기 쉽겠죠. 호선입니다. 그리고 위원은 당연직 위원과 위촉위원으로 구분되는 거 맞아요. 근데 이제 당연히, 당연히 위원이 되는 사람은요, 경찰청은 어디라고요? 바로 여기 감사관입니다.
그리고 이 시도청에 누가 있다? 청문감사 인권 담당관이 있습니다. 이렇게 크로스로. 그래서 이거는 어디에서 나왔냐면 올해 올해 채용시험에서 나왔어요. 이게. 나와서 제가 그걸 갖다 썼거든요. 그래서 경찰청에는 감사관이고 시도경찰청에는 청문감사 인권 담당관이다 했죠. 이것 때문에 X입니다. 자, 됐고요. 그 다음에 경찰청장은 경찰관 등 특히나 경찰공무원으로 신규 임용될 사람, 그러니까 중앙경찰학교에서 교육받고 있는 친구들 포함입니다. 이 사람이 근무하는 동안 지속적 체계적으로 교육받을 수 있도록, 자, 오 년 단위가 아니고요. 몇 년 단위다? 삼 년 단위입니다. 삼 년 단위로 여기 보시면 인권교육 종합계획을 수립 시행합니다. 삼 년 단위예요. 자, 이거는요, 공제책에는 안 나와 있는데 어떤 게 있냐면요. 인권, 인권정책 기본계획이 있거든요. 기본계획이라는 건 오 년마다 수립하게 돼 있어요. 그건 근데 그건 공제책에는 없더라고요. 일단은 여기 인권교육 종합계획은 삼 년마다다. 누가요? 누가? 경찰청장이라는 것도 조금 신경 쓰셔야 됩니다. 됐죠? 이렇게 해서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인권보호 담당관이라는 사람은 자, 이 분기가 아니고요. 뭐예요? 반기입니다. 육 개월, 일 회 이상 인권 영향평가 이행 여부를 점검하고 이를 경찰청 인권위원회에 제출해야 된다. 다른 거 맞는데 여기가 반기라는 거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런 거예요. 경찰이 A라는 사람을 지금 뭐 하냐면 수사를 합니다. 근데 이 A가요, A가 이제 경찰청이나 시도청의 인권위원회에다가 경찰이 나를 수사하면서 나의 인권을 침해했다 이러면서 이 사람이 진정을 제기한 거예요. 인권 침해 당했다고 진정을 제기. 그러면 이쪽에서는 이쪽에서는 이제 당연히 이게 인권 침해인가 아닌가를 조사해봐야 될 거 아닙니까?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뭐 결론을 낼 텐데 여기서 각하 있죠. 각하로 결정할 수 있는 경우가 있고 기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서는 각하와 기각을 구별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각하 사유는, 각하 사유는 엄청 많아요. 근데 기각 사유는 딱 세 개가밖에 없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기각 사유 세 개만 딱 기억하시고 모르는 건 다 각하 이렇게 공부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겁니다. 자, 이거요. 첫 번째가 진정 내용이 사실이 아니거나 사실이 아니거나 또는요 사실 확인이 확인이 뭐하다? 불가능해요.
진정 내용이 사실이 아니거나, 자, 사실 확인 불가능하면 각하가 아니고 기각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미, 이미 이 사람이 피해 회복이 이루어진 거야. 이미 이 사람이 구제 같은 거 받아가 피해 회복이 이루어졌어. 그럼 이때는 기각. 그 다음에 또 세 번째가 진정 내용이 사실은 맞아요. 그러니까 진정 사실은 맞는데 그거 자체가, 자체가 인권 침해가 아니에요. 자체가 이렇게 세 가지가 기각이다. 나머지 모르는 건 각하. 그럼 보세요. 진정 내용이 명백히 사실이 아니거나 이유가 없다고 인정되는 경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거, 이거는요, 여기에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얘는 뭐다? 각하사유라고 법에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하고, 여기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 진정 내용이 사실이 아니거나 여기는 명백히라는 말이 들어가 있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기각이 아니고 무슨 사유다? 각하사유입니다. 그래서 잘못됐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래서 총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 서해는 없다 하나. 그리고요, 십분의 육을 초과하지 아니해야 된다지 노력해야 된다가 아니다. 그리고 경찰청에는 누가 당연직 위원이다? 감사관이 당연직 위원이고, 시도청은 청문감사 인권담당관이 당연직 위원이다. 그리고 삼 년마다 인권교육 종합계획 수립한다. 그리고 반기 일 회다. 그리고 얘는 각하지 기각이 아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다 잘못된 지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인권보호규칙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신경 쓸 내용들, 물론 이거 말고도 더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정도로 한번 보시고요. 그리고 조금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면 갖고 계시는 뭐 책들 한번 보셔가지고 이 부분 한 번 더 정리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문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하고요. 우리는 내일 있죠. 내일 또 크리스마스 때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